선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로 우리들을 덮어주시사 1월 10일 화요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아침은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시편 50편 16절과 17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아무런 공로 없이 십자가 보혈의 피로 저희들을 정결케 하시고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믿음 가운데, 그 복음의 진리 가운데 굳건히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가난하고 궁핍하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여 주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를 건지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의 그 은혜를 구하며 찾으며 주님 앞에 나갈 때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 가운데 거하는 그 은혜 또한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선포하는 자들로 세워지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친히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볼 수 있는 눈과 들을 수 있는 귀, 깨달을 수 있는 마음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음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 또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삶을 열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본문 가운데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의 성도님들이 복음의 진리에서 속히 떠난 것을 책망하며 주시는 말씀, 성령으로 시작하여서 육체로 마치지 아니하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시작하여서 성령 하나님으로 함께 동행하며 하루를 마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복음에서 진리 가운데서 속히 떠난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님들을 향하여서 강한 어조의 말씀으로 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사도 바울은 한국 성경으로는 9가지의 질문, 또한 헬라어와 영어 성경의 문맥상으로는 6가지의 수사학적인 질문을 던짐으로써 갈라디아 교회 성도님들이 현재 취하고 있는 위치, 자세, 신앙의 모습은 온전하지 못한 것임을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을 어리석은 갈라디아인으로 1절과 3절의 말씀으로 강한 어조로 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이러한 강한 어조의 책망은 그의 혈기에서, 그의 감정에서 비롯된 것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열정은 복음에 근거한 열정이었습니다. 진리 가운데 붙들림 바 된 사도 바울, 말씀 가운데 붙들림 바 된 사도 바울, 복음에 또한 예수 그리스도에 붙들림 바 된 그는 복음의 열정으로 갈라디아 교회 성도님들이 복음으로 진리로 다시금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의 갈망이, 그의 사랑에 근거한 소망이 담겨 있는 그의 강한 어조의 권면의 말씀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속에서 여러 수사학적인 질문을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님들에게 던짐으로써 그들이 사도 바울이 질문하는 그 모든 질문에 부정적인 대답을 할 수밖에 없는 그들의 믿음을 다시금 살피게 하는 수사학적인 질문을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던짐으로써 그들의 영혼을 다시금 깨우기 원하는 사도 바울의 간절한 소망의 마음이 오늘 본문 속에서 전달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그들 가운데 허락되어 있는 구원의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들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그것을 누가 깨더냐라는 질문을 통하여서 이미 그들에게 진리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우리 주님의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에게 허락된 그 구원의 복음, 그리고 또한 모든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은 그 십자가 구원의 능력을 의지하고 또한 그 구원의 능력을 믿음으로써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왜 갈라디아 교회 성도님들이 쉽게 떠났는지를 그들을 책망하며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아침 새로운 날을 맞이하며 또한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의 십자가 구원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 구원의 역사가 없었으면 우리는 그 어떤 힘과 능력으로 우리의 스스로의 힘으로서는 구원을 이뤄낼 수 없는 연약하고 죄 많은 인생인 것을 다시금 깨닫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사건, 십자가의 사건은 2000년 전 지나간 과거 속에 묻혀있는 사건이 아닌 것을 다시금 깨닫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십자가의 사건, 구원의 사건, 우리를 새롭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사건은 오늘 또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으며 그 귀한 능력들이 나타나고 있음을 깨닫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모두는 다시금 그 십자가 구원의 능력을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살리는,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능력은 십자가 구원의 역사에서 시작됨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완성하신 이 구원의 역사를 지나간 과거로, 과거의 역사로 치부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그 십자가 역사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은혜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에게는 이 귀한 복음의 진리가 그들에게 선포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눈앞에 밝히 보이는 것이었으나 그들은 진리 가운데 거하지 못하고 복음 가운데 거하지 못하고 그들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현혹이 되어서 복음의 자리에서 떠나는 이런 실수를 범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를, 믿음의 성도들을 복음의 진리의 자리에서 넘어뜨리기를 원하고 또한 우리를 이 세상의 죄악의 함정에 빠지기를 원하는 사탄의 계략과 사탄의 공격은 우리 삶 가장 가까운 곳에 있음을 또한 깨닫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냥꾼들이 동물들을 잡기 위하여서 올무와 덫, 함정을 놓을 때는 그 동물들이 가장 많이 다니는 그 길목에 함정과 덫과 올무를 설치해 놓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 가장 친숙한 곳에 우리를 넘어뜨릴 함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구원의 은혜는 율법을 지키는 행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 믿음으로 우리들에게 구원이 허락되었음을 고백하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성령으로 시작하여서 성령으로 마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이 성령을 받은 그 역사를 다시금 언급하면서 그 성령 받은 역사가 율법을 행함으로 얻은 것이 아니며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그들에게 성령의 부으심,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인치심이 허락되었음을 다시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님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서 선포하듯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라고 선포한 말씀처럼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를 메시아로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얻은 줄 믿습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닌, 우리의 노력이 아닌 율법을 준수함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이러한 구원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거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구원의 은혜가 있음을 다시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 믿음으로 얻은 구원, 그 구원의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는 우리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연약하고 죄악된 저희들 삶 가운데 우리 주님의 구원의 은총이 비춰졌습니다. 그 은총의 빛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더 많은 죄악 속에 거할 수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6장에서 선포하듯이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는 질문에 단호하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6장 2절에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사도 바울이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살리요 라고 대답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라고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 책임과 믿음의 모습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또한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합당한 삶을 살아나가며 복음의 진리 가운데 서 있는 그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6절 이하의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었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다시금 저희들에게 상기시키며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역사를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은 것처럼 또한 그를 통하여서 모든 민족들에게 이방인들에게 동일한 복음이 선포된 것을 사도 바울은 기록하며 우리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으며 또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 또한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였던 하나님의 귀한 축복들 또한 우리들에게도 허락됨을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말씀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축복, 이 땅에 기름진 것들과 복된 것들 뿐만 아니라 하늘의 축복들과 하늘의 기쁨들, 하늘의 평강들로 우리 삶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들을 받으며 또한 그 축복들을 유통하는 자들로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들의 삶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로, 예배로 시작한 우리들의 삶이 말씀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또한 예배하는 삶으로서 오늘 하루를 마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내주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주님과 호흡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하루의 삶, 성령으로 시작하여서 성령으로 하루의 삶을 마칠 수 있는 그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들의 삶을 주님의 손에 위탁드리오니 주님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아침도 함께 중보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들 가운데 계속 남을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들의 심령의 밭과 우리들의 삶을 말씀으로 기경하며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열매들을 맺을 수 있도록 주님께 계속 남겨드릴 수 있는 열매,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열매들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말씀으로 새로워지며 참 포도나무 되시는 주님께 접붙임 바 된 삶을 살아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가정과 개인과 믿음의 공동체, 또한 함께하는 소그룹 가운데 예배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곳에 주님의 임재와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소그룹 사역 가운데 하나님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 교회가 한 마음을 품고 소그룹 사역을 향하여서 달려나갈 때 소그룹 사역을 통하여서 믿음과 말씀의 기도의 동역자들을 얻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참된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우리 모든 소그룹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이번 주 토요일 새벽에 모이게 되는 선교회 임원 수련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새로운 비전과 꿈들을 모든 선교회 임원들이 얻게 하시고 또한 소그룹 사역을 위해서 귀히 사용받는 모든 선교회 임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토요일에 모이게 되는 선교 임원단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 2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한 부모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한 환우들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할 때 파송된 선교사님들, 또한 단기 선교 중에 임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과 기름 부으심 충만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과 두고 온 조국, 전쟁 중에 있는 여러 지역들과 또한 우크라이나 땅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의 통치하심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북한 땅에도 주님의 통치하심과 주님의 다스리심, 구원의 회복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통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동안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주님의 음성을 듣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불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끝없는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다시 한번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